자, 호흡 한번 가볍게 마시고 내쉬고. 자, 팔 옆으로 나란히로 내려오세요. 만세하신 분. 자, 무릎 툭 뒷문 쪽으로 오세요. 자, up 올라오고 무릎 툭 창문 쪽, 시선은 반대로 갈게요. 다시 위로 up 올라와서 무릎 뒷문 쪽, 시선 창문 쪽. 셋, 양무릎 다 바닥 쪽. 둘, 양무릎 바닥 쪽. 하나, 자, 위로 up 올라와서 창문 쪽으로 툭, 시선 뒷문 저 있는 쪽 봐주세요. 셋, 자, 무릎 더 바닥으로 오른쪽 허벅지 힘 낮춰주세요. 둘, 시선 오른손 바라보고 있어요. 하나, 자, 위로 up 올라와서, 자, 무릎 밑에 발 뒤꿈치 엄지발가락 조금 더 닫아주고 허벅지 더 연 상태에서 승모 바닥 두들겨 척추 깨어냅니다. 엉덩이 뗐다 내리세요. 하나, 둘, 엉덩이 뗐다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퉁퉁 바닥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다리 아래로 툭툭. 자, 만세. 팔꿈치 손등 바닥 다 되니까 만세. 여기서 세울까요? 셋. 힘 툭. 둘, 새끼발가락 힘 빼보세요. 하나. 자, 애쓰셨어요. 자, 천천히 그 상태에서 어, 왼손은 그냥 위로 뻗어 있고요. 오른손 가져오시면서 아가 자세로 창문 쪽으로 돌아 누워볼게요. 힘 툭. 셋. 힘 툭. 오른 어깨 힘 뺄게요. 둘. 좋아요. 하나. 자, 우리 하호흡으로 마무리 갈 거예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하 하실게요. 자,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하, 묵직한 거 다 내려놓으세요. 다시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하, 가볍게. 다시 코로 한번 마시고 입으로 하. 애쓰셨어요. 오른손 바닥 눌러내시.